안녕하세요. 발전부동산입니다. 인천 북항 30m 대로변에 위치한 원창동 창고 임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하여 트레일러 등 대형 차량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상하차가 가능한 넓은 마당을 확보하고 있어서 작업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원창동 창고의 면적은 1층 498평이며 창고 전면에 캐노피가 60평, 별도의 사무실 면적은 46평입니다. 창고의 높이는 처마 기준 9m이며 중앙부는 11m입니다. 창고의 폭은 약 29m, 길이는 약 60m입니다. 원창동 창고는 3개의 출입구가 있습니다. 3개의 출입구 모두 가로 세로 5m의 행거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2020년 12월 7일에 준공된 공장으로 만4년된 건물로서 컨디션이 매우 우수한 인천 북항 창고입니다. 무엇보다 30m 대로변에 접하고 있어서 화물의 이동이 편리한 점이 최대의 장점입니다. 쾌적한 북항 창고와 쾌적한 사무실에서 사업 발전에 든든한 토대를 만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